쉽고 빠르게 더, 더 강력하게 한 번에 끝내는 유리막 코팅. 그래서 이름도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 닦아내도 남아있는 얼룩, 오래되어 빛 잃은 광택, 세차를 했는데도 밤사이 더러워진 차, 원인은 벗겨진 차량 코팅. 이제는 유리막 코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유리막 코팅을 하고 싶어도 만만치 않은 비용에 혼자서는 하기 힘들어 망설이셨다고요? 이제 누구나 전문가처럼 단 5분이면 완성되는 유리막 코팅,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 간단합니다. 스프레이 타입으로 쉽고 빠르게 뿌리고 물로 헹구면 끝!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로 남아있는 물기까지 한 번에 싹! 먼지가 쌓여도 물감이 쏟아져도 오염물을 밀어내는 강력한 코팅력! 유리막 코팅의 대중화에 앞장섰던 한국 브라이트탑의 또 하나의 야심작! 이제 뿌려만 주시면 유리막 코팅 끝! 나노입자의 액상 다이아몬드와 실란 성분이 오염물을 제거하면서 차량 전체에 단단한 코팅막을 형성! 10년 탄 내 차도 새 차처럼 반짝반짝 선명하게 되살아나는 광택 효과! 유리막 코팅 비용이 비싸서 고민하시는 분, 차량 관리가 서툰 분도 누구나 쉽게 유리막 코팅이 가능합니다. 세차 후 물기가 있는 표면에 고르게 뿌려주고 물로 다시 한번 헹궈주세요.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로 물기까지 닦아주면 끝!
내가 했다가 잘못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거는 진짜 쉽네요. 뿌리고 닦아만 줬는데 완전 새 차 같아요.
도장면은 기본! 유리, 백미러, 헤드라이트, 원하는 곳 어디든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 하나로 끝! 단 5분이면 완성되는 초발수 코팅! 어느 각도에서도 빈틈없이 감싸주는 고강도 코팅막 설계!
검은 차라 관리가 힘들었는데 유리막 코팅하고 나서는 자주 세차할 필요가 없어요. 쓱 닦기만 해도 깨끗해지니까 정말 편해요.
안심 성분 사용! 유해 화학 성분 없이 안전하게 홈쇼핑 출시 기념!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 증정! 세차에 최적화된 놀라운 흡수력! 본네트도 편하게 닦을 수 있는 초대형 사이즈로 물기 제거를 빠르게! 일반 타올로는 닦기 힘들었던 차량 윗부분도 손쉽게! 차량 전체에 사용 가능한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 대용량 한 통에 빠르게 물기 제거가 가능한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까지 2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쉽고 빠르게 더, 더, 더 강력하게 한 번에 끝내는 초간편 유리막 코팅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 유리막 코팅제.
아니, 며칠 전에 세차한다고 안 했어?
세차한 지 얼마 안 됐어.
진짜. 근데 차가 왜 이래?
그래서 유리막 코팅이 필요합니다. 유리막 코팅의 대중화에 앞장섰던 한국 브라이트탑의 또 하나의 야심작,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으로 뿌려만 주면 끝! 첫째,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유리막 코팅. 스프레이 타입으로 쉽고 빠르게 단 5분이면 완성되는 초발수 코팅. 힘들게 문지르지 않아도 오케이. 차량 전체에 사용이 가능하니까 혼자서도 유리막 코팅을 손쉽게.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로 남아있는 물기까지 찬스 없이 빠르게 싹! 누구나 쉽게 유리막 코팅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차량 관리도 이제 정말 쉬워집니다.
어렵지 않아요. 뿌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둘째, 차량 전체를 보호하는 강력한 코팅력. 먼지가 쌓여도 물감이 쏟아져도 오케이. 빗물, 오염물을 튕겨내는 강력한 코팅력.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슬릭감은 물론 빛바랜 색상도 되살아나는 광택 효과. 극강의 발수 코팅막으로 더욱 빛나는 차량 광택. 셋째, 한 번 사용으로 손쉬운 차량 관리. 차량 광택 전문 한국 브라이트탑의 기술력. 나노 입자의 액상 다이아몬드와 실란 성분이 오염물을 제거하면서 차량 전체에 단단한 코팅막 형성. 오염물이 쉽게 달라붙지 않는 효과. 세차하지 않아도 새 차처럼 깨끗하게.
제가 했는데도 전문가가 한 것처럼 깨끗하게 되더라니까요. 아, 이렇게 쉬운데 진작에 좀 나오지.
이제 유리막 코팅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으로 직접 하세요. 안심 성분 사용, 유해 화학 성분 없이 안전하게 홈쇼핑 출시 기념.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 증정. 세차에 최적화된 놀라운 흡수력. 본네트도 편하게 닦을 수 있는 초대형 사이즈로 물기 제거를 빠르게. 일반 타올로는 닦기 힘들었던 차량 윗부분도 손쉽게. 차량 전체에 사용 가능한 원스톱 다이아 광택싹 대용량 한 통에 빠르게 물기 제거가 가능한 초대형 고급 극세사 타올까지 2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